괜찮아, 버텨. 궁극기 돈다. 3, 2, 1, 궁. 힐이야, 괜찮아 얘들아. 힐이야, 힐이야. 아, 잡아 잡아. 니네 힐 되고 있어. 오늘의 뉴메타는 이번에 제가 장인 토너먼트 했을 때 꿀잼 사과잼님이 결승전에서 단 한 번만 죽으셨는데 그게 어마어마했습니다.
약간 빠르다. 그러면서 신짜오도 바르고 이러면 판 이제 먹어. 예. 판 깔았으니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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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문도들이 지금 다 강철 심장을 대체적으로 가고 있는데요. 꿀잼 사과잼님이 광해 미덕을 가시더라고요. 왜 가는가 봤더니 이게 궁극기를 쓰면은 내가 회복도 되지만은 추가적으로 되지만은 아군까지 힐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한 광역으로 힐을 해주는 문도 준비했습니다. 와, 이걸 피하네. 와, 이거 괜찮았는데.
예라이 쌍화차야.
착취 한 대다. 세트도 힐이 있다.
쌍화차야.
그러긴 하는데. 와, 근데 좀 졌다. 아, 잠 선 2렙 찍을 거거든요. 근데 내가 먼저 됨. 2렙 되면 아마 세트가 더 셀 듯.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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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이시. 와, 입틀막. 와, 이거 입틀막이다. 아, 좀 견디는 시간이라 봐야지 뭐. 함와돌 머스 형. 네. 어? 전령? 오케이. 이거 내가 꽉 잡고 있으니까 내 덕에 top 먹는 거야. 어? 저기 탈론이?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안 되는데. 야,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임마. 어쩌자고, 어쩌자고. 강타를 뭐, 아니 뭐 확실하게 해. 이거 뭐. 아, 망했다. 이거 잡아. 그렇지. 하, 솔직히 세트라서 이걸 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그냥 이거 갈게요. 광해 미덕을 좀 빨리 뽑고 싶네. 템이 워낙 비싸가지고. 상대 all AD다. 이거는 템 맞추기 좋아졌어. W 속에? 응, 안 맞아.
1, 2, 3, 1, 2, 3。
와. <laughs> 신이 났네 세트야. 근데 그거 아니야? 네 챔피언이 이제 썩을 거야. 아, 아이고야, 이게 아니다. 오케이. 아니 괜찮아. 응, 궁으로 뻑일 거야. 와, 이게 안 맞네.
어차피 궁은 써도 돼. 근데 탈론이랑 제드 크니까 좀 그렇다. 미스. 뭐야, 왜 들어갈 생각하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머스 형 가만히 있어. 쟤네 쎄? 형? 뭐 하지마. 그렇지, 이렐리아 올 때까지 기다려. 골로 가면 위험한데 형. 야야야야야, 군뱅아 뭐해? 아따, 잡긴 잡았다. 이렐리아 온다, 이렐리아 온다, 이렐리아. 슬로우 넣고 차근차근 먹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잘 가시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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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아. 자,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이러면은 빠르게 라인을 밀고 포탑방패 하나라도 먹는 그림. 아, 명색이 철거 들었는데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되나? 될까? 과연 그는 성공할까요? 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러면 됐어. 자, 세트 2개 뜯었죠? 저도 딱 2개 뜯고 가겠습니다. 냥냥. 아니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bottom은 진짜 지옥이구나. 일단 광해 미덕 나왔고 황금장갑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력 올리면서 태불방 무난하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가십가고 갈게요. 가갑으로 가는 게 낫겠다. 가갑 가고 핑 하나 사주고 오케이, 올라가면 돼. Let's get it. 이제 궁극기 있으면은 내 최대 체력 10% 증가가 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아군이랑 나 힐까지 더해져요. 미칩니다 이거. 이 시너지가 좋은 게 이 수치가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증가하거든요. 근데 궁극기도 잃은 체력 비례해서 증가하죠. 이젠 너는 나한테 함부로 못해. 겁나 세졌거든요 이제. 오, 이게 안 맞네. 붙어.
안녕하세요.
붙어, 붙어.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안 아파 이제. 안 아파. 됐다. 세트 4death. 이렐리아 크고 있는 게 나쁘지 않다. 게임 비등비등해서 훈모노들이 맥 빠지는 게임은 아닐 것 같고. 얘들아, 오늘 게임도 맛있을 수 있겠다. 어? 아, 너는 좀 궁써 광해 미덕까지 돼가지고 힐 미쳤지 미쳤지 안 죽지 풀피지 풀피지 돌아지. <laughs> 야, 돌았긴 했다. 돌았긴 했는데 좀 기다렸다 가자. 경험치 좀 먹다가 가자. 어차피 집 바로 가봤자 별거 없어. 하. <laughs> 내가 그렇게 따고 싶어? 어림없지 친구야. 아, 나 그렇게 안 아파 지금. 너 이거 임마 너 어? 너 안 돼 임마. 나 다 계산한 거야 임마. 궁 없어도 궁 있는 놈 이기죠. 한 3대 한 2007일 것 같아요 이 형님. 펌핑 된 거 보니까 <laughs> 3대 2000 안 되는 거 알아? 나 갈게. 가자. 끝내줘야겠는데? 아니, 못 잡아도 욕 먹자.
광역힐이 준비돼 있다고 친구들. 이런 놈 내가 딱 데리고 있을게. 어? 궁 쓰고 도망가. 어? 오케이, 안 죽지. 체력 안 달지. 그렇지. 미쳤거든. 가는 중, 다시 가는 중. 자연스럽게 여기랑 연결해서 나는 스플릿까지 해주면서 도도하게 걸어가? 괜찮아? 어? 도도하게 걸어가면서 올라가? 그럼 이제 제드를 잡아야겠지? 제드 사냥 시작한다고? 그렇지? 일로 오겠지? 그럼 난 이제 일로 와. 그러면은 제드는 도망갈 데 없어? 어시 하나 받아주고 궁극의 사냥꾼 스택 쌓아주면서 괜찮아? 세트 포커싱 하는 척 하면서 그렇지. 3이라가 못 오게 만들어주면서 3이라 못 오면 아무 소용없고 그렇지. 그럼 세트 죽는 거고 누누 오면 개꿀이죠? 왜냐? 궁극의 사냥꾼 스택 덩어리예요. 일로와. Q 맞았어? 얼마 못 가. 아, 가는 거고 또 맞고 괜찮아. 버텨. 궁극기 돈다. 3, 2, 1, 궁. 힐이야. 괜찮아 얘들아. 힐이야 힐이야. 아, 잡아 잡아. 니네 힐 대고 있어.
물어봐 주셔서
뭐야 힐이야. 깜짝이야 임마. 오케이 좋아요. 광역heal 묻혔고요.
따봉.
자, 가감 나왔죠. 이제 더 안 죽습니다. 다음 때 바로 태블방 가면 돼요. 좋아요. 이거 부수고 싶은데? 내가 먹고 싶은데. 하. 오! 오, 쉣! 조금만 기다려줘. 궁! 간다! 피우패 버텨! 버텨! 나는 안 죽어! 미쳤거든요. 예. <laughs> 안 죽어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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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그거 안 아파 임마. 아파! 살아가! 아직 살았다. 꿀잼 사가지고 그런 신이야. 미쳤다 이건. 이거 대단한 빌드라니까. 대회 때 왜 안 죽나 했는데 이거 안 죽네요. 이거 좋네. bottom push하다가 텔포 타고 복귀하는 그림 보겠습니다. 안 죽거든 어차피. 예, 어차피 죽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그리고 확실히 궁극의 사냥꾼 가니까 궁을 많이 돌려서 좋네요. 문도궁이 이게 찍어도 쿨감이 없네. 필요하네. 미쳤지. 돌았디. 와씨 힐량 봐. <laughs> 또 왔어? 얘들아 또 왔어? 때려. 더블 켜. 피해. 때려. 때려. 도망쳐. 이젠 안돼. 착취 묻힐 건 묻혀주면서 우리 팀 왔다. 나 죽어도 난 죽어도 괜찮아. 이제 행복해. 죽어도 여한이 없어. 어? 뭐야. 아, 이거 살다 말았네. 까비요. 니들이 잡아야지 근데 임마.
그렇지 이렐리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이상하지만 잡았어. 태블방 나왔습니다. 양어띠 잘 나온다 템. 풍년이야. 여기서 이제 진짜 회복량 늘리려면 이거긴 한데 이거 하나 갑시다. 가 가 가. 괜찮아. 힐 써? 개씨 버릇이 없네. 버르장머리가 없어. 혼내줘야지. 이래라. 네가 못다한 꿈 내가 이룰게. 안되겠다. 나 궁 없다. 나 궁 없어. 제라스 해내라. 나이스. 얻어 걸렸고. 까비. 오케이, 바로 먹어서 가자. 이대로 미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궁쿨 좀 기다려야 돼. 왜 전만 비겁하게 혼자 가냐? 그치, 혼자 가면 안 되지. 3이라야 임마. 저게 소용이 있겠어 나한테? 아우 까비. <laughs> 진짜 힐량 봐. 도합 4000입니다 지금. 예, 도합 4000. 뭔가 했네 이게. 뭐야 이건 또. 이건 뭐야 뭐야 뭔데? 뭐야? 뭐 굴러가요. 이제야 뭐 형이 힐해줘? 예. 괜찮아. 니들 내 힐돼. 힐량 봤어요 방금? 예? 힐량 무시 못해. 그렇지. 보내주고. 힐량 봐 지금. 와씨. 아니 한타 한 번 하면 그냥 힐이 얼마나 되는겨. 맞춰주고 맞춰주고 <laughs> 잡아주고 부숴주고. 야, 힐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 10초. 야, 소라카 한번 빙의할게. 소라카. 아이 머스야 정신 차려. 눈치 챙겨 임마. 힐! 힐! 아! 까비 까비 까비. 딜량 볼게요. 딜량 1등, 포탑 1등, 회복량 혼자 회복한 거 1등, 아군 회복량 1등, 그리고 피해 감소량 1등, 받은 피해량까지 1등. 미쳤습니다. 모든 걸 1등. 아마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도 내가 몸무게 1등.